부인을 언제 만나냐면은 지금 사십이니까 어, 십, 십이 년.
십이 년 전이요?
음, 그럼
가격표만 잠깐 보자. 이, 이만 원인데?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팔십 년 이월 십오일이요.
예, 몇 월 며칠? 방송이 이거 한지 얼마나 됐어요?
십 년 넘었어요.
돈을 그렇게 벌어가지 못했네.
아, 그래요?
나에게는 방송은 잘 맞아요. 현재로는 돈이 좀 들어오는 시기라요.
예.
사십일 세까지는 돈이 들어오는 시기인데 내년에는 무슨 변화가 올 거예요. 일이 좀 변화가 와가지고 활발하게 다시 또 부활하지 않겠나, 좋아진다 이거예요.
예.
그러면 내 사주에 수가 없어요.
물이 없다고요?
물이 돈인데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면 자꾸 나가버리고 나가버리고 모아지질 않는다. 재산이 모아지질 않으니까. 사십 세는 결혼을 하셨겠대?
아, 아니지.
안, 아직 안 했어요.
예.
작년에 결혼할 여자가 왔었는데, 예, 어, 예, 작년에 만난 여자가 여러 명이 있었을 텐데,
아, 그래요? 결혼운이 왔어요? 예, 아니, 주변에 애들은 많죠. 예.
어, 거기서 여자가 부인될 여자가 하나 왔었는데 몰랐는가 봐.
아, 김소린 아니야. 그러면 앞으로는 언제 또? 내년 이월 정도.
이월달, 이, 예, 이월에 여인이 오고 시월에 또 여인이 오겠다, 이렇게 됐네요.
예. 그게 처음 보는 여잔가요? 아니면은, 아, 결혼운인가요?
글쎄 그것까지는 우리가 확실히 모르겠고, 여자가 온다고, 여자가 오는데 내 사주에 자식이 있으니까 결혼을 한다고 봐야 돼.
아니면 여자가 온다. 아, 네.
결혼은 만약에 자식마저 없다 그러면 독신자 사주란 말이에요. 독신자 사주는 아니에요.
아, 다행입니다.
내가 산은 산인데 큰 산이란 말이야.
네.
마음도 넓고, 그리고 이월달 들어가면은 이제 좋은 운은 탔어요.
네.
좋은 운은 탔으니까 사십일 세부터 제대로 운이 풀리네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사십이 세 되면은 돈도 들어오고 자식도 생기고 이렇게 되네. 결혼을 빨리 해야 되겠네. 지금 이 상태로 가가지고는 돈이 돌아봐야 자꾸 나가버리고 모아지질 않아요. 부인이 언제 만나냐면은 지금 사십이니까 어, 십, 십이 년 전, 음, 스물여덟, 아홉에 결혼을 한번 해야 될 운이었어요.
십이 년 전이요?
그때.
아,
그때 여자가 있을 텐데.
항상, 예, 항상 뭐, 예, 예,
여자가 많았으니까 뭐. 그리고 이마를 들이봐요. 이마가 조금은 좁은데 그 정도는 괜찮아. 눈썹도 새카마니까 여인도 잘 만날 것이고, 코도 좀 섰으니까 운도 좋고 이모도 잘생겨졌고 다 괜찮아요.
예.
그 다음에는 조심해야 될 것은 도화살이 있고 역마성이 있네. 왔다 갔다 해야 될 사주다. 자, 손금을 한번. 이게는 운명 건강선이에요.
네.
위장장애 쪽에 거기가 약간 부실하다 이렇게 보여요. 아이큐선에 이게요. 그런 대로 뭐 낮지도 않고 중간쯤 되지 않나 보고, 그 다음 재산선이 이게 뚜렷해야 되는데 작아요. 작은 것은 큰 재산을 갖기가 조금 힘들다. 부인한테 자산 관리를 맡겨야 됩니다.
아, 갖다 바쳐라.
부인이 가지고 놀면은 자산이 좀 불어날 수가 있다.
예. 아.
그래도 요건 이제 변하기도 변해요, 선이. 올 찬바람 불면 살살 뭐 나아질 거예요.
그 내년부터 괜찮다는 거죠?
아셨죠?
쭉 한 사, 사 년, 삼, 사 년 쭉.
예. 음, 음,
선생님, 그러면은 혹시 그 연말에, 이제 연말이잖아요.
음, 예.
제가 저 상복이 있을까요?
상복 시, 어, 십이월 달에, 글쎄 상복은 크게 없는 것 같네요. 내가 만약에 된다 그러면 내년 사월, 오월, 유월에는 문서운이 오니 상복도 그때, 그때는 상 받을 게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럼 내년 사월, 오월, 유월에는 계약을 한다든가 집을 산다든가 이렇게 됩니다.
예. 사월, 오월, 유월.
예.
그때 딱 합의 재계약이네. 음.
<laughs> 자식은 또 어떻게 되나? 아들, 아들 하나가 보이네, 아들.
아들이요?
예.
결론은 저는 이제 물이 없으니까 물을 가까이 해라.
음, 음, 그렇죠.
아, 물도 많이 먹고.
음, 물을 많이 먹으면 그런 게 아니고 다 봤습니다.
아니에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지 말고, 예, 제가 딱 밑 빠진 독이네요.
음, 그렇죠.
예, 예, 부으면 부을수록 빠지고.
음, 그렇죠. 그러면 이 나이 먹도록 지금 돈을 못 모은 게 안 벌지, 안 벌진 않았어요. 지금 정신 바짝 차려가 돈을 모아야 돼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이렇게 암울하지? 사주 왔는데? 하... 일단 재미는 있었네, 그죠 여러분? 재미만 있으면 되지 뭐.